내가 독일 여자친구와 평생 함께하고 싶은 5가지 이유. 첫 번째, 은근히 애교가 많다. 가끔 그녀가 보여주는 애교는 나를 미소 짓게 만들고 나에게 활력을 준다. 내가 기분이 안 좋을 때 가끔 이렇게 뜬금없이 나를 웃게 하고 기분을 풀어주려고 한다. 두 번째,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긍정적이다. 내가 계획한 데이트가 날씨가 갑자기 안 좋다던가 열심히 찾은 맛집이 입에 맞지 않아도 늘 괜찮다고 고맙다고 말해준다. 한 번은 날씨가 너무 흐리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치마가 불편해 보여 다음에 다시 오자고 하니까 대뜸 신발을 벗고 맨발로 해변을 뛰어다니고 축구공을 차면서 놀더니 너무 재밌다고 고맙다고 해줬다. 내가 준비한 야외 데이트 중 갑자기 비가 올 때 짜증 한번 내지 않고 오히려 낭만 있다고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세 번째, 내가 준 사소한 것도 소중하게 여긴다. 편의점에 파는 이디야 커피 뚜껑에 영어로 항상 너의 곁에 있을게 라는 문구가 인상적이어서 사귀기 전 썸 탈 때 여자친구에게 주었었다. 여자친구는 커피를 다 마신 다음 뚜껑을 씻고 자른 다음에 휴대폰 케이스에 넣어두었다. 사귀기 전에 줬던 편의점 커피 뚜껑을 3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항상 가지고 다닌다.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줬던 모든 꽃들을 당연히 시들면 버렸는 줄 알았는데 말린 다음에 모두 자기 방에 모아두었다. 내가 왜 버리지 않았냐고 물었더니 그것이 무엇이 되었건 얼마가 되었건 내가 의미를 담아서 주는 물건들은 우리의 소중한 추억이라 버릴 수 없다고 했다. 네 번째, 다투고 나면 항상 대화하려고 노력한다. 싸우고 나면 생각을 정리한 뒤 본인이 생각했을 때 잘못이 있다고 생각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사과를 하고 인정할 줄 안다. 여지껏 자기가 기분 나쁘다고 단 한 번도 대화를 안 하려고 한 적은 없다. 다섯 번째, 힘든 순간에도 긍정적으로 함께 극복하려고 한다. 사람들은 힘들 때 그 사람의 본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한다. 높은 산을 함께 올라가며 정말 힘든 순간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평생 함께 할지 생각하게 된다고 한다. 우리가 북한산에 함께 갔을 때 조금 힘들어 보여서 내가 가방을 들어준다고 했지만 본인이 괜찮다고 하였다. 그래서 내가 짐의 일부만 달라고 했는데도 괜찮다면서 본인만 힘들 것이 아니라 나도 힘들 거라면서 같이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아무런 불평 없이 정상까지 함께 갔다. 심지어 하산하면서 노래를 틀고 춤을 추는 그녀의 긍정적인 모습을 보면서 쌓여있던 피로마저도 다 날아가는 것 같았다.